안녕하세요. 하루사이의 사이입니다. 오늘은 이제 친구들을 데리고 어, 료칸에 갑니다. 온천마을을 가고요. 이제 어제는 유후인 온천마을 그 버스 투어를 했고, 이제 오늘은 다른 온천마을, 이제 우레시노라고 하는 온천마을이 또 있습니다. 어, 사가현에 있고요. 이제 그쪽으로 버스를 타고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점심때 도착해서 이제 오늘 하루랑 내일까지 편하게 료칸 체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카타 버스터미널까지 가시죠. 아, 버스를 진짜 눈앞에서 놓쳐가지고 아까 간 게 그거여가지고 어, 밥을 먹자.
문이 안 열리더라고.
밥을 먹고 쇼핑하고
밥을 아침밥이 아니라 점심밥 생각하고 먹어야겠네.
밥을 어, 맥도날드에서 먹고 있어요. <laughs>
아니, 하루사이님, 촬영 당일이 사월 일일 만우절이라고 만우절 개꿀절 몰카해 주신 거 아닙니까? <laughs> 따란.
그렇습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어쩌겠어요.
이것 또한 재밌어요.
배가 고팠거든요, 친구가.
음. 밥 다 먹었고 어, 막간을 이용해서 어, 다이소에 왔습니다. 다이소는 여기 이 친구들이 이용한다 해서 왔고요.
스티커를 사야 합니다.
음, 산다고 합니다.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어, 난리가 났네요. 뭘 보고 대박 사건이라고 하는지.
오, 뭐야?
아, 아, 세탁망 작은 것들 너무.
근데
토이스토리 세탁망. 어차피 집에 세탁망이 있어서 갖고 싶긴 한데.
남편의 극한 직업이죠.
쇼핑해.
하스토르. 이거 그건데? 도교? 도교제. 이거 그거네. 티슈. 재밌는 거 많네요. 물러서 이제 하는 아령 같은 것도 있고. 쭉 둘러봤는데 너무 넓어. 끝이 없어. 여기도 여기로 연결돼 있어.
음, 신나게.
한층 다 있는 것 같은데? 잡화도 있고 패션, 장난감, 모바일 기기, 낚시용품 이런 거 저런 거 다 있어요. 신기하네. 저는 딱히 살 게 없어서.
개수를 입력한 후 결제를 눌러주십시오.
다 백십 엔이네. 백 엔인데 세금 붙어서 백십 엔인가 보다. 아니다. 세금 안 붙은 게 백십 엔이구나. 얼마나 산 거야?
같은 상품이 스캔되었습니다.
얼마 나왔죠?
삼천칠백.
와.
원래 뜻이야.
이제 사가현의 우레시노라는 온천 마을 갑니다.
우레시노.
그래서
はい、今あの嬉野バスターミナルに到着しました。はい、バスセンターです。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데리러 온다고 합니다.
우와.
오, 저기 있으면 될 것 같지. 온천 마트 있는데.
네. 버스 스탑. 아, 얼마나 걸리시려나?
가까워. 차 타고 한 오 분이면 올걸? 걸어서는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걸려. 어, 우레시노 온센 버스 센터. 여기 있으면 되겠다. はい. こっち、はい, 가자.
코이.
아.
<laughs> 아이,
오, 오,
가코이.
여름에는 여기서 놀아도 되나?
와.
그치?
어.
괜찮을 것 같지?
이런 시골 감성도 너무 좋아. 와,
물 맑은 것 봐.
벚꽃 진짜 많아.
진짜 길도.
와, 문 앞에서 멈춰주시네.
아, 입구. 아,
아이,
아, 입구.
와, 완전 로비다.
아, 오. 완전 정통적인. 오늘부터 료칸 시작이고, 사실 방은 몰라. 내가 예약을 내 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방이 생각이 안 나서 어떤 방이었는지.
다다미 그,
어, 그럴 거야. 다다미 그때 보여, 보여줬지.
어, 맞죠.
어떤 게
그냥 바닥에서 자는. 근데 여기 지금 막 보면은 목조 건물처럼 완전 정통적이야.
여기가 천왕이 오버 몇 번.
우레시노.
で今日はお越しいただきまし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今からご案内いたします。
はい。넓으니까 길을 잃어버렸을 때 그래서 대욕장까지 먼저 안내를 하고 저쪽 복도를 통해서 방 올라가는 것까지 안내하고 올라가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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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通訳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음.
<laughs> それでは館内のショップも簡単に説明させてくださ い。
아, 설명해 준대 여기.
기념품 샵.
아,
で、こちらが足湯です。夜も朝も入れます。
아, 족욕하시고.
にじゅうよじかんです。
はい. 족욕하시고. 그 발 씻을 수 있는 수건은 프론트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고.
음,
嬉野温泉はあの温泉地でもありますが、お茶どころもでもあります。
차 생산지이기도 합니다.
음, 아,
嬉野の緑茶ですね。
아, 녹차 티켓도 있어. 아, 이거 차 티켓이고 차 여기서 해서 마실 수 있어. 이거 마시고 책 보면서도 마실 수 있으니까 테이크아웃 해서 응, 챙겨주세요.
あそこのお茶は、えーと、ひゃくねん以上お茶を作り続けてます。
はい。
昔ながらのお茶のお店です。
はい。백 년 정도 계속 만들어 왔고.
で、大浴場、道のへ進んでいただいて階段を一つ二つ降りたところです。
계단 내려가면 있어요.
えー、大浴場にはあのバスタオル、フェイスタオル備えておりませんので、お部屋からタオル持って行ってお使いをください。
はい。아, 아, 방에서 수건 가져와서 여기 사용해야 돼. 사용할 때는 안에 없대.
で、新しいタオルはフロントをお立ち寄りいただいて、あとふたつちょうだい、みっつちょうだいっていただきました。
はい。
バスタオルもフェイスタオルも何度でも無料でお渡しします。
はい。 여분은 여기서 더 받을 수 있다니까 프런트에서 어, 원하는 거 다.
大浴場には露天風呂とドライサウナ、ドライサウナがございます。
사우나랑 이제 밖에서 하는 거 노천탕.
음, 음,
<laughs>
女性専用の露天風呂、浮世露天風呂というところもあります。
여성 전용 사우나 다 준비돼 있대.
아,
ご利用の時間は夜はじゅういちじまで、
십일
아,
明日の朝ろくじからです。
열한 시. 아, 아, 열한 시까지 아침 여섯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아, はい, 음, はい, 음,
저기서 써 있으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정원.
桜が満開ですね。 満 開。
아, 와, 만개. 만개 됐고. 저기도 아마 같은 별관일걸? 저쪽도 연결돼 있는?
どちらからお越しでございますか？
韓国ですね。
韓国、ソウルですか？
はい。そ僕はソウルで、こういう地方の목포というと、はい。
はい。木、木と書いて書いて、こうは、えっと、な、裏、日本の漢字の裏の、こう書いて、こう書いて、こう書いて、天。
キトで、ポは、あの、あ、そうです。あ、そうですね。はい。テンテ、あ、そうですね。
ああ、モポ。
목포、はい、목포です。
あ、モポ行ったことないですけど、ソウル、プサン、テグ、テジョン、キョンジュ、カンジュ。
はい。ええ。いっぱいいっぱいですね。
行ったことあります。はい。仕事で、え、えーと、観光の、えーと、旅行会社の営業で、韓国のあの料理も僕大好きです。
あ、仕事ですか。ああ、そうですね。あ
カルビ、えっと、チヂミとマッコリ、ムジャタン、テンジャンチゲ、
<laughs> 감자,
오,
えっと、そうだ、ケジャン、
게장,
게장.
ケ、ケジャン。
게장. 양념 とか醤油とか。
ああ、好きですね。
<laughs>
では、お部屋の中も簡単に説明しましょう。
はい。아, 따라라란딴 아니야, 빠밤.
で、今は、えーと、寒くもなく暑くもないですので、送風にしております。
아,
で、夜、朝、気温が下がるときには暖房を入れます。このお部屋にはシャワールーム備えてます。
뭐야, 분리형이고.
シャワールームのお湯は温泉です。
はい。あ、温泉。
温泉です。こっちは水です。
はい。
で、温泉は配管が冷えている部分は冷たいですが、少しずつ暖かく変わりますので、えー、温度調整して楽しんでくださ
はい。はい。あ、あ、わかりました。
い。あとこちらが、えー、화장실
はい。
저희
トイレ。
トイレですね。
어, 음, 어, 멘지도 있고.
あとはお休みの時のお布団は、えー、夕方のろくじからはちじぐらいの時間にお部屋をお邪魔させてもらってお布団敷かせてもらいます。
はい。はい。はい。あ、はい。
でもし外に出られる時には貴重品は持ってもらうか、えー、お部屋の金庫をご利用ください。
はい。あ、はい。わかりました。
で、館内はどこでも浴衣で構いません。
外は浴衣大丈夫です。
外も浴衣で大丈夫です。
はい。
あと、これが浴衣ジャケット、羽織と、えー、浴衣ソックス。
はい。羽織。はい。
で、えー、浴衣は男性も女性も左上で
はい。あ、いや。
음, はい。
着てください。
あ、
右が上になったら、あの、死んだ人です。
ああ、男性と女性の形がなくて、ああ、そうですか。
一緒。
나는
똑같아. 아니, 똑같아. 이제 반대로 하면 죽은 사람 이제 하는 거라서.
왼쪽에. 어,
ゆっくりとお過ごしください。
わかりました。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수고하셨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잠잘 때 바꿔주신다는 거.
어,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이제 똑똑똑 하고 들어오셔서 이제 바꾸고, 만약에 외출할 때는 가지고 나가거나 아니면 금고에. 저기요.
네?
아, 나오세요, 빨리.
네.
나오세요, 빨리.
아,
네, 그랬고요. 별일 없었고, 다시. 이거 안에 어, 또 들어오면 이렇게 차를 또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풍경은 우레시노가 딱 보이는, 또 강이 보입니다.
좀,
강도 있고.
아,
이제 쉬고 나가서 뭐 하든지. 방은 너무 좋아요. 응대도 너무 좋고.
A few moments later.
지금 아, 뭐 자전거를 빌렸고요. 친구가 자전거 타고 주변 돌아보고 싶다 해서 한 시간에 일반 자전거 삼백삼십 엔, 전자자전거 팔백팔십 엔?
어, 그 정도 했어.
어, 그 정도 했고요. 어, 방에 달아놨어.
계산했어 방금?
이제 체크아웃 할
계산할 때?
나갈 때.
때 한 번에 계산하는 걸로 하고.
종일권이 얼마 차이가 안 났는데, 아쉽다.
음.
근데 여섯 시에 반납이면 너무 아깝잖아.
여섯 시 반나 맞았지?
어. 어차피 두 시간에는 또 육백육십 엔이니까 종이권 오백삼십 원.
그래.
어차피 한 시간 이상 사용하면은 종이권 하는 거라서.
근데 전기 자전거가 가격이 확 뛰더라고. 전기 자전거가 거의 천팔백 원 해버리니까 두 배 넘었거든.
천팔백 원? 아, 아, 그 맨 아래 거? 삼 번부터 사 번까지?
어. 아니, 아니, 아니. 이 번.
이 번.
팔백팔십 원. 아,
그
아니야, 천, 어,
종일권?
종일권이, 어.
종일권
종일권이
천오백 원이었어.
천육백.
천오백 원인가 천육백 원, 두 배 차이 나서. 그러니까 아깝더라고.
한데,
그, 그, 그냥 자전거는 종일권 할 만하겠어.
아니, 근데 지금 다들 사용하고 있나 봐. 타고 돌아다니고 있나 봐. 어, 다 우리랑 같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음, 그런 것 같아. 여기 진짜 좋은 도시라서 어, 한번 돌아볼 만해.
어, 그냥 자전거 타고 쭉.
한 시간이면 충분해. 돌아보자. 제가 선두 서겠습니다.
아, 뒤에서 저기, 어,
드래프팅 해야죠. <laughs> 그치?
아, 뒤에서 가면 덜.
공기저항 안 받는.
그 이제 공기 저항이 덜 받쳐.
아.
우리 거 몇 장이야?
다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단 한번 쭉 타보세요. 네, 자전거 빌렸고 자전거로 한번 쭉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가 되게 무거워.
어, 전기 자전거라고.
우와! 이거 너무 빨, 어?
왼쪽을 먼저 잡고 그 다음 왼쪽을 잡아. 왼쪽만 딱 잡으면 뒷바퀴 들린다.
계속 한 바퀴씩 돌아?
재밌지?
살 좀 빠졌으면 좋겠다.
자전거 있으면은 끝났지.
물 만났네 아주. 자, 갑시다. 보고 있나요? 에이, 지금 이제 토도로키 공원으로 갈 거고요. 여기서 원래 걸어서는 좀 걸리는 곳인데 자전거 타면 금방 갈 것 같아요. 가봅시다. 보면은 족욕탕이 있어, 중간중간에.
공원이 있다, 엄청 공원.
지금 저희가 온 곳이 여기가 시볼트탕, 우레시노 시볼트탕이라는 곳이래요. 여기는 또 공용 온천인 것 같거든요. 근데 공용 온천인데 예쁘게 생겼다, 온천이. 그거라 생각해야 되나? 공중목욕탕?
와, 쟤는 손도 우와.
우와,
우와.
대박이야. 어, 자전거 진입 금지야. 여기 있어.
뭐가 있어?
아, 이걸 누르고 하면, 아,
네? 오. 아.
그렇지. 빼. 아. 와, 봐봐, 와, 완전히 대박이야.
아, 그래, 이런 거. 와.
어, 오리 있다. 어, 오리 들어갔어.
오리가 들어갔다고?
봐봐, 들어갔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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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사냥하러 들어갔어? 물고기 딱 집어서 나오나?
몰라? 어디 있냐? 나왔다, 나왔다.
아,
나 또 다시 들어갔다, 다시 들어갔다.
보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오, 진짜.
어?
개쩐다. 쑥, <laughs> 쑥 들어갔어.
어디 해봤자 이미 들어갔는데, 어디야?
언제 나와?
기가 막히네, 여기.
<laughs> 여기가 무슨 공원이지? 우레시노 온천공원이네. 그냥.
아까 거기 그,
아, 온생공원?
어, 우레시노 온센.
아, 열일하네. 우와, 우레시노 온천공원이고 아래로 내려갈 수 있네? 물이 따뜻하나 여기? 어, 물은 차갑네. 공원이 이렇게 있고 빨간색 다리가 저기 포인트네. 완전히 진짜 여기는 봄이 날리고 있어요. 와, 미쳤다. 그냥 미쳤어.
와, 우리 동영상 같이 좀 찍읍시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우리도, 우리도 출연.
아, 대박이다. 오, 벚꽃 날리는 것 봐.
와, 너무 예쁘다. 여기 미친 거
가자 이제.
근데 이거 사진에 안 담겨.
아니냐고. 그리고
와, 땅바닥에 꽃 떨어, 꽃잎 떨어진 것 봐봐.
와,
소리도 너무 좋아.
여기가 진짜 좋은 풍경이야.
아, 저기 다리도 대박이야. 아, 아, 대박이야.
달려오는 거 봐. <laughs> 야, 유튜버다, 유튜버. 인정한다, 인정해. <laughs> 이게 유튜버인가요?
아, 완전 진짜 시골길. 그니까. 너무 상쾌하다. 자전거를 타고 가니까 진짜 시원하고 날씨도 너무 좋고 여기 진짜 풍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 시간밖에 못 빌린 게 너무 아쉽다. 여기가 또 사진 스팟 중에 하나인 토도로키 폭포 공원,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토도로키 폭포.
아,
어,
와, 첨언을 하자면 이걸 보러 온 것도 있는데 이 오는 길이 너무 예뻐.
어, 어, 그치.
진짜 이거 꼭 해봐야 돼, 진짜로.
보면 우레시노 오시면은 꼭 자전거 타고 한 바퀴 돌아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진짜 너무 좋고 또 봄 시즌이면 따뜻하고 시원하고 벚꽃 가는 곳곳마다 벚꽃이 있고 벚꽃 떨어지면서 <laughs> 낚시하면 안 된대요.
아, 너무 좋아. 음, 벚꽃은 어디에나 있어. 어?
낚시하면 가파가 잡아간다는 <laughs> 가파가 잡아간다는.
어, 가파. 가파. 가파 있다, 가파.
그리고 여기에 작은 어, 터널도 있고 터널 지나가면은 이제 저기에 폭포가 보입니다. 두 개네? 작은 게 하나 있고 이 단 폭포가 하나 더 있네. 대박이야. 폭포가 한 개가 아니라 저기 위에 이 단으로 돼 있어. 그리고 신기한 게 이렇게 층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여기는 깊은 구덩이인 것 같고, 이렇게 오는데 계단식이 있어서 탁탁탁탁탁탁 흐르는, 졸졸졸 흐르는 소리가 너무 좋네. 건너가서 올라갈 수가 있나? 올라가는 건 이쪽으로 가서 가는 것 같아요. 저희가 또 자전거를 한 시간을 빌려서 가서 그럴 시간이 없을 텐데. 공원 너무 좋다 진짜. 또 옆쪽으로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쪽으로도 물이 이렇게 흐르는 것 같고 위쪽으로도 이제 물이 있는 것 같은데 저기를 여기서 갈 수가 있나? 모르겠네. 건너갈 수 있네요. 앞에 다리 있어서 이쪽 길도 완전 진짜 대박 대박 대박. 진짜 아니 이 다리마저도 너무, 너무 감성 있어가지고 작은 어린이 놀이공원이랑 운동장도 있고 아이들 축구 하고 있네요. 어이! 어이! 영왕상 영왕산이 있습니다. 부서졌네. 이제 시간이 됐으니까 얘들 오면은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아마 비가 많이 오면 여기까지 다 차나봐 물이.
진짜? 돌 다리나 이런 데 이끼가 껴있더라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 후동 명왕상이라는 동상, 양쪽으로는 이제 그 신하들이 있는 거고, 또 여기다 이제 뭐 먹을 거 갖다 놓고 빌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폭포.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게 바로 떨어지는 폭포 같고, 여기가 이 단으로 돼 있는 점프 같고. 어. 다이빙 하고 싶긴 해 한번. <laughs> 이제 돌아갑시다.
가야죠.
시간 됐으니까. 아니 족욕장이 어디 가나 있네? 거의 한 블록 다음에 족욕장이 한 개씩 있어.